사회의 근본 질서를 지키는 것을 혐오라고 법적으로 제한한다는 것은 지극히 왜곡된 잘못된 법입니다. 그것은 개인의 선택의 자유이고 대한민국의 국민의 일부로서 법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 것을 존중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을 법으로 오히려 옹호하고 지지해주고 또 그것이 옳은 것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그런 법은 제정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혐오하는 것이 아니라 대다수가 향유하고 있는 기본 자유를 보장해주는 질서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고 결코 누군가를 혐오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부 국회의원들이 입법 시도하고 있고 또 계속해서 추진하려고 하는 이 법의 내용을 상세하게 저는 읽어보고 또 여러 법조인들의 자문을 구해서 공부도 해봤습니다만 사회 각계각층에 엄청난 부작용이 일어날 것이 분명합니다. 작년이었죠. 지상파 방송에서 중학생 학교 교실을 취재하면서 한 아이가 자신이 동성애자라는 것을 밝힘으로써 친구들이 자신을 참여하고 혐오하고 왕따하고 있다. 그러므로 차별금지법이 제정돼야 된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그런데 청소년기는 어떤 이유든지 때로는 특이한 이름이나 또 특이한 습관, 부모님의 뭐 직업, 옷차림, 생김새, 각양각색의 이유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청소년기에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잘못 표현함으로써 친구를 왕따시키고 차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아이들도 다 차별이라는 이유로 처벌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제시하지 못하도록 이제는 교육 과정에서도 그렇게 교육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법이 제정된 나라는 소수이며 다수는 이러한 법의 문제점을 오히려 인식하고 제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국회가 이러한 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심도 있게 연구하고 또 부작용을 살펴야 우리나라 사회의 질서가 바로잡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우리의 학교에서 이러한 문제에 대한 잘못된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학생 인권 조례나 또 사회 문화적으로 또 퀴어 축제나 이런 걸 통해서 이것이 마치 옳은 것인처럼 우리의 자녀들에게 비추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성은 생물학적 성으로 규정되어야 하는 것이지 사회 문화적으로 규정될 수 없는 것이다. 전 국민들이 진실을 바로 알아야 되고 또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대하는 것입니다.
발의자로 참여한 국회의원들조차 이 법의 내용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고 연구위원들이 작성해서 올린 것을 그저 사인해주는 정도로 그렇게 발의가 되고 그것이 통과되는 그런 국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이 시간을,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법안에 발의한 국회의원들이 다 모여서 얼마나 이 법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우리들과 함께 토론을 제안합니다. 항목 항목을 왜 만들었으며 이 법이 시행될 때 어떠한 사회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정하는지를 저희들과 함께 토론을 할 것을 제안하고 그러한 제안에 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그러한 자신이 없다면 이러한 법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하고, 또 우리가 어느 누군가를 혐오하고 또 사회에서 배제하기 위해서 이런 귀중한 시간을 내서 이런 운동을 계속 벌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또 한국교회가 근현대사의 구습을 철폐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노예제와 같은 종 신분을 철폐하는 것, 이 양반과 노비의 그러한 제도가 가장 먼저 없어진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모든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하다는 것을 가장 먼저 실천한 것이 교회이고, 사회적 약자나 장애자들 가장 먼저 보듬고 섬긴 것이 교회이고, 또 한국 사회가 버렸다시피 한 나환자들을 가장 먼저 품은 것이 선교사님이고 서서평 선교사님을 비롯한 에, 교회들이었습니다. 사회적 역할을 한 교회가 이 시대에 이러한 법을 옹호함으로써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는 데 협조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서구 사회가 가져온 이러한 구습, 잘못된 관습을 우리가 거부하는 것이 이 사회를 지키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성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온 교회가 함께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 사회를 정상적 사회로 바꾸어가는, 지켜가는 그러한 목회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